네, 건물 앞에 굴착기 한 대가 다가오더니 곧장 외벽을 들이받습니다. 이 굴착기가 건물 외벽을 부수기 시작하니까 이 파편이 우수수 쏟아지는데요. 이게 철거 현장은 아닙니다. 굴착기를 이용해서 건물 안에 있던 에이티엠 기계를 훔치려는 겁니다.
아이고.
아니, 전 진짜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스케일이 달라요. 어.
맞습니다.
아이고.
도둑들이었습니다. 이날 영국인 남성 두 명이 굴착기로 건물 외벽을 파내고 건물 안에 있던 에이티엠 기계를 그냥 통째로
어.
와.
가져갔습니다.
야, 진짜 이게.
범행 당시 영상을 보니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. 실제로 이들은 같은 수법으로 이천십구 년부터 지난해까지 여섯 번이나 에이티엠 기계와 돈을 훔쳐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자, 피해액이 어느 정도 되나요?
네, 총 피해액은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팔억 원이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.
와, 어.
어마어마하죠. 결국 이 두 남성들은 범행 현장에 남겨진 디엔에이에 덜미가 잡혔습니다. 최근 법원은 이들에게 각각 징역 팔 년 구 개월과 칠 년 오 개월을 선고했습니다.
아, 교수님, 진짜 스케일이 다릅니다.
아, 그러니까요. 우리나라는 아직은 저런 것은 없거든요.
저는 좀 못 봤죠.
예, 그런데 지금 저 사람들이 제가 보니까 그 범행 수법이 이 동일 수법 전과자인데 사실 저 사람들이 어리석은 게요. 저런 짓을 하는 사람들은 한정돼 있거든요.
음.
이게 이전에 그런 것들이 전과 기록이 남아 있을 테니까 아마 저런 사안이 벌어지면은 경찰이 그 사람들 추적을 할 것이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인지를 못하는 것이죠.
그러니까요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이거 눌러주세요.